안녕하세요. 평범한 소피양 채널의 소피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찾아왔죠? 완전 보고 싶었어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을 찾아오게 된 이유는 이제 연말이다 연초다 해서 지인들에게 선물을 뭘 줄까 생각을 하다가 찾아보던 중에 너무 좋은 제품을 발견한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다시 같이 공유하면서 이걸 뜯어보고자 영상을 켰습니다. 이제 이 제품은 바로 어떤 제품이냐면 콜린스 회사의 인센스 제품인데요. 인센스가 이제 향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향초를 태워서 집안에 좋은 향기가 나게 하거나 아니면 심신의 안정을 위해서 이제 킬 때 쓰이는 그런 용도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인센스란 향이 다섯 개 향이 있는데요. 그 다섯 개 향을 저도 처음 사보니까 뭔지를 몰라서 뭘 살까 고민하던 중에 아니 글쎄 샘플 키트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가격이랑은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너무 좋은 합리적인 가격으로 향을 맡을 수 있어서 이제 향을 맡아보고 선물을 하고자 샘플 키트를 먼저 사봤습니다. 그래서 이 자세한 내용은 나중에 뜯어보면서 같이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런데 이걸 시켰는데 아니 너무 귀여운 메시지 카드가 온 거예요. 귀엽지 않나요? 그래서 같이 힐링하는 느낌으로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구경을 해봅시다. 이제 쥐를 싫어하는 사람은 없을 수 없는데 그래도 너무 귀엽게 생긴 아기 쥐가 그려져 있습니다. 이제 이 메시지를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의 첫 만남, 정말 기뻐요. 작지만 당찬 메뚜기쥐처럼 더 단단하게 살기로 다짐해봐요. 너무 좋은 문구 아닌가요? 그래서 이거는 스티커던데 어디다 붙여놓지 못하겠고 하나하나 모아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소비자와 첫 만남을 정말 귀하게 여겨주는 회사, 회사분들의 마음이, 이쁜 마음이 여기 담겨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 스티커뿐만 아니라 메시지 카드도 있거든요. 이것도 한번 제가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적혀있는데요. 읽어볼게요. 첫 만남이네요. 정말 반가워요. 이렇게 인사드리는 건 처음이네요. 이 상자를 받는 분은 어떤 분일까 생각하며 설레는 마음으로 준비했어요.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마음에 듭니다. <laughs> 그 다음에 이제 피면 이런 내용이 담겨있는데요. 이것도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소소, 소소하지만 마음을 담았어요. 메시지 스티커. 이걸 말하나봐요. 우리의 첫 만남을 기념하며 메시지 스티커를 준비했어요. 지극히 개인적인 삶에 영감을 주는 동물로 이번 만남을 기억하고 싶어요. 그리고 또 이분들의 소소한 마음이 할인 쿠폰에 담겨있는 것 같네요. 고객님의 콜린스 계정에 할인 쿠폰을 살짝 넣어놨어요. 콜린스 웹사이트에 로그인하시면 확인할 수 있어요. 다음에 만날 때 기분 좋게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 구매한 제품의 리뷰를 작성하며 중복으로 사용할 수 있는 추가 쿠폰도 드려요. 아니, 너무 넉넉한 인심 아닙니까? 아니, 어떻게 이 샘플 키트를 샀는데 이렇게 메시지 카드도 주시고 이런 글귀 담긴 메시지 카드도 주시는지 너무 감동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만나고 싶어요. 콜린스는 지극히 개인적인 삶을 돕습니다. 좋은 이야기와 제품으로 당신의 지극히 개인적인 순간을 도울게요. 당신만 이해할 수 있는 개인적인 즐거움의 순간에 콜린스가 함께할게요. 두 번째 편지로 우리 또 만나요. 아니, 이것 때문에 또 주문을 할 것 같아요. 두 번째 편지가 너무 궁금해요. <laughs> 그래서 주문을 할 것 같은데, 아무튼 콜린스의 슬로건이 지극히 개인적인 삶을 돕습니다인가 봐요. 이제 우리나라에서 일 인 가구가 사십 퍼센트나 된대요. 엄청난 숫자 아닌가요? 이 일 인 가구에 맞는 마케팅을 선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야기로 만드는 콜린스라고 해서 유튜브, 인스타그램, 스토리, 카카오톡 이런 데 콜린스가 다 있네요. 한번 관심 있는 분들은 어떤 경로로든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메시지 카드 마지막에 첫 번째 편지, 다섯 번째 만남에는 더 특별한 선물이 기다리고 있어요. 기대해주세요. 이렇게 왔습니다. 아니, 정말 다섯 번째까지 만남에 가고 싶게 만드는 이런 메시지 카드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좋은 의미가 담긴 이 메시지 카드 아주 잘 봤습니다. 콜린스 관계자 여러분, 이 영상을 볼지 모르겠지만 너무 좋은 것 같네요. 자, 지금부터는 이 제품을 열어볼 시간입니다. 자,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샘플 키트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제 Everyday Good Mood 이렇게 적혀있고 열 개의 인센스 스틱이 다섯 개의 종류, 즉 다섯 개의 종류가 두 개씩 들어있나 봐요. 열 개라니까. 이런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무슨 용도냐면 차차 설명을 드릴게요. 향초를 꽂아놓는 용도입니다. 한번 샘플 키트를 열어볼까요?
자, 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들? 와, 이거 가격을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네요. 이 가격이 얼마라고 생각하시나요? 두구두구두구두구. 가격이 무려 천구백 원입니다. 믿겨지시나요? 이거 진짜 혜자 아니다, 혜자. 배송비가 이천오백 원인데요. 두 개를 합치면 사천사백 원밖에 안 돼요. 이 오천 원도 안 되는 행복을 제가 지금 누리고 있다니요. 정말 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완제품은 아니더라도 한번 이 샘플 키트라도 사서 힐링을 한번 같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너무 좋은 기회라 제가 공유하는 거거든요. 공유하는 이유가 다 있죠. 아무튼 말이 너무 길었고요. 이제 이 타입을 한번 살펴보시면 어, 이렇게 이 타입이 적혀있고 향이 적혀있는데 이제 무슨 향이냐면 이제 센 언박싱을 중입니다. 여기 보면 이게 과수원의 흙 향이네요. 그리고 이 초록 색깔이 아쿠아 향이네요. 초록 색깔이. 그 다음에 보라 색깔이 플로럴 향이고 이 노랑 색깔 같은 게 과일 향이고 이 약간 보라색, 연보라색 자주빛 느낌 나는 게 sandalwood 향입니다. 이거를 태우면요, 십오 분에서 이십 분이 간대요. 꽤나 적정한 온도 아닌가요? 그래서 이걸 다 태우고 남은 재는 휴지통에 버리시면 됩니다. 이제 이거를 이제 어떻게 사용하냐면요, 이렇게 뜯어볼게요. 하나만 제가 직접 지금 태워보지는 않고요. 제가 하나를 꺼내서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정을 이렇게 하면 됩니다. 저도 처음이라 어렵진 않지만 금방 해냈어요. 그 다음에 이런 불 같은 걸로 이렇게 붙여가지고 향을 태우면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또 후기 영상을 들고 올게요. 그래서 후기 영상과 함께 어떤 향이 좋은지 저의 favorite 향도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콜린은, 콜린스 이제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샘플 키트 사천사백 원만 주고 샘플 키트도 구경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기프트 세트라는 게 있더라고요. 이 향들 중에 두 개의 향을 고르고 막 엽서도 주시고 막 엄청 구성이 좋았어요. 근데 그것도 삼만 원도 안 되는 이만 사천구백 원으로 기프트 세트를 사서 본-, 선물을 해줄 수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구경을 해보시고, 그리고 회원가입을 하시면 무료 배송이랑 천 원 쿠폰도 주신대요.
그러니까 한번 꼭 향에 관심이 평소에 있으시다거나 아니면 요즘 좀 힘들어서 나 자신에게 선물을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샘플 키트 오천 원의 행복을 한번 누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전 지금 너무 행복하거든요. 이거 시키면 이렇게 메시지 카드도 오니까 한번 본인에게 소소한 선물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친구들이나 뭐 연인들에게, 남자친구, 여자친구한테도 집에 이거 한번 피워보라고 소소하게 좋은 가격으로 선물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사이트는 그 더보기 칸에랑 댓글에다가 고정을 해놓을게요. 더보기 칸이랑 댓글 참고하시면 바로 콜린스 사이트에 갈 수 있, 가볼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처음 이런 걸 처음 해봐가지고 너무 부족한 게 많은데요. 꼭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너무 사랑해요, 여러분들. 저의 하트를 받아주세요.